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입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이더리움의 강력한 수혜를 가장 많이 받는다 라고 우리는 알고 있죠. 근데 이더리움클래식 오늘 얼마입니까? 삼만 원대까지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다. 물론 이더리움클래식 혼자 떨어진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떨어지고 메이저 코인들 대부분이 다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현재 이 시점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면 우리는 이더리움 클래식만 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전체적인 시장이 모두 하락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그 큰 물결을 우리는 이겨낼 수는 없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하방 압박 받고 있는 건 사실이고 하락하는 그 부분에서 어디에서 브레이크 라인을 잡는지 우리 그 부분을 먼저 체크하고 매매 대응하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까 하거든요. 자, 이더리움의 강력한 수혜를 이더리움 클래식이 가져간다. 당연하겠지만 원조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클래식이기 때문에 이전 머지 업데이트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번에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관련된 소식에서도 가장 먼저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지금 현재로서는 며칠째로는 계속 떨어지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한 확실한 모멘텀은 변동된 게 없다라는 거. 자, 그러면 지금 이더리움클래식 smart contract 인덱스 지수를 추정하고 있으니까 그 인덱스도 한번 보면서 확인해 보아야 되겠죠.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자, 현재 smart contract 인덱스 플랫폼은 어떻습니까? 하방 압박을 같이 받고 있어요. 물론 이더리움 클래식이 떨어진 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근데 지지라인을 바닥 구간을 계속적으로 확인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인덱스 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덱스 지수라는 거는 전체적인 이 해당 플랫폼, 해당 컨텐츠, 해당 smart contract 플랫폼 인덱스 지수가 다른 코인들 또한 같이 평균화해서 이 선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만큼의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어렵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단면입니다. 자, 차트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의 차트입니다. 어때요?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오면서 상승에 대한 구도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상장했을 때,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장했을 때 오십 퍼센트에 넘는 상승력을 보였던 게 이더리움 클래식이었고, 그 이후에 조정받고 다시 상승력을 높였던 이유가 바로 그에 대한 기대감이 높이 올라갔기 때문이라는 걸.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하방 압박 받으면서 어디까지 떨어졌습니까? 여기 삼만 삼천 원 이탈하자마자 삼만 원대까지 보고 있는 현재 이 시점 바로 여기입니다. 이 박스권 라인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물론 이 박스권을 이탈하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까요? 매수와 매도, 이더리움 클래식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은 확실하고 칠월 셋째 주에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나온다는 것도 확실한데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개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갖춰질 수밖에 없죠. 힘드니까.
지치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매도 버튼을 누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 우리는 어떻게 매수, 매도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우리 또한 그 수익 구조가 틀려질 수밖에 없겠죠. 비중 관리가 틀려진다면 앞으로의 수익 구간 또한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말 그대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비중이 다 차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비중을 나누어서 매도를 해야 되겠죠. 또한 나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관심이 있었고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수혜를 가장 많이 입을 걸 알고 있다. 그래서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이라든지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고 싶다 라고 한다면 추가 여유가 있으시거나 신규 매수 시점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당연히 매수 또한 비중을 나누어야 되겠죠. 왜 비중을 나누어서 들어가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고 비중을 왜 나누어서 나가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냐? 더 떨어질 때 우리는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현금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에 맞는 대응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 현금을 확보해야 되는데 이미 다 들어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 또한 비중을 나누어서 매도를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부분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할까 하거든요. 자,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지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잘 보고 있으시다면 이 문자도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문자 받아보시고 카톡방 주소도 받아보신 다음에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만든 영상이니까 문자와 카톡방 들어와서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같이 만들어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더리움의 강력한 수혜를 잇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면 이 박스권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상장되었을 때 올랐던 단가입니다. 얼마큼 올랐습니까? 오십 퍼센트에 넘는 상승력을 이더리움 클래식이 가져갔다라는 거. 자, 뉴스를 보면서 설명 한번 해드려볼게요. 자, 한번 보시죠. 자, 원조 이더리움 누굽니까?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상장 소식에 오십 퍼센트의 급등력을 만들었다. 엄청나죠? 비트코인 이티에프라는 게 뭡니까? 뭐 설명을 여러 번 해드렸지만 이티에프는 펀드입니다. 펀드라는 거는 개인들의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오니까 우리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열광했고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열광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거든요. 고래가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에요. 물론 요 아이들도 약점이 있습니다. 어떤 약점? 기준금리에 대해서 변동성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약점이 있어요. 근데 이러한 아이들이 들어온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티에프에 상장했다는 그 소식과 함께 이더리움 클래식은 오십 퍼센트의 급등력을 보였다. 이더리움이 아니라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의 수혜가 확실하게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가지가 더 있죠. 이디엑스엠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상장될 확률이 매우 높다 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디엑스엠은 뭡니까? 월가에서 만든 코인 거래소다. 여러 번 말씀드려보셨죠. 근데 월가라는 게 누구예요? 블랙록도, 피델리티도, 씨티도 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당연하겠지만 요 아이들은 눈치를, 에스이씨 눈치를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 왜? 에스이씨가 승인을 해줘야지 상장도 할 거고 에스이씨가 허락을 해줘야지 거래도 될 거니까 당연하겠죠. 근데 이러한 아이들이 미국 정부예요. 미국 정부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당연하겠지만 여기에 상장되는 아이들 또한 미국 정부의 눈치를 보면서 상장시킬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그 이 자리에 뭐가 있었습니까? 비트코인 캐시가 있었거든요. 근데 비캐는 상폐됐습니다. 눈치를 많이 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는 중국 쪽에서 채굴량이 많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이렇게 상폐가 되었으니까 말이죠. 그러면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승인해 주려고 할 때 이더리움 그룹 관련 코인들이 안정적이구나, 아, 얘네들은 괜찮겠다, 그럴 만한 재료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 물론 솔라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에 들어갈 확률 또한 매우 높죠. 이러한 부분들이 전체적인 시장에 긍정적인 이벤트를 가져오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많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현재 시장 어떻습니까? 비트코인 하락세가 연일 지속되고 있고 육만 달러대에 추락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 이 이유를 알아보니까 어떠한 이유입니까? 기준금리요? 아닙니다. 기준금리는 파월의 입에서 비둘기파적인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금리에 대한 이유는 아닙니다. 왜? 금리에 대한 이유였다면 주식시장 또한 엄청나게 떨어졌어야 됐거든요. 근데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만 해도 그렇죠. 나스닥도 그렇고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조기 마감했지만 상승력이 엄청나게 높았다는 거. 근데 비트코인은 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일까? 당연히 그 이유는 이 비트코인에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이 마운트 곡스발 매도 물량이 전반적인 시장 자체를 투심을 저하시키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뭐가 있냐? 트럼프입니다. 자, 트럼프는 대통령 당선될 확률이 매우 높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그러면 트럼프는 항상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는 친암호화폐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거 긍정적인 소식이 아닙니까? 네, 긍정적인 소식은 맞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해당되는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겠다는 트럼프가 누구와 싸웁니까? 바이든과 싸우죠. 자, 바이든과 싸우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오락가락합니다. 어떤 말이냐면 대통령 후보에 탈락될 수 있고 교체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뭡니까? 트럼프는 제삼의 인물과 다시 싸움을 해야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이러한 이벤트들이 어때요? 시장에 변동성을 다시 가져올 수밖에 없죠. 트럼프만 믿고 있는데 트럼프가 혹시라도 대통령이 안 된다? 이거는 큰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마운트 곡스발 매도 말도 있지만 이거는 매도가 안 나올 확률이 매우 높죠. 지금처럼 추가적인 하락 압력을 가져온다 라고 한다면 하락했을 때 누가 매도하고 싶겠습니까? 아니죠. 일억 원을 찍었던 비트코인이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때 매도해야지 라고 기다리는 물량이 더 많을 수 있다라는 거. 지금 떨어지는 게 오히려 마운트 곡스한테는 더욱더 이 악재성 이벤트한테는 우리한테는 자유를 줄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현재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또한 엄청나게 하방 압박을 많이 갖고 있지만 이더리움 이티에프 신청안에 대해서 수정안을 이미 제출을 했고 셋째 주에 해당되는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부분처럼 이더리움 클래식은 추가적인 슈팅 구간은 더욱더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이티에프가 나오기 전에 먼저 선점하려고 하는 고래들의 물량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 고래들은 계속적인 매집 라인을 구축할 거니까 이 부분을 통해서 매집이라는 거는 뭐 시장가로 매수하는 게 아니죠. 올라가던 것도 다시 떨고 더 내려온 다음에 매수하는 게 매집이니까 이런 물량들이 발생된다. 당연히 시장은 더욱더 흔들릴 수 있다는 것도 우리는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만 원대까지 하방을 열어두고 보고 있는데 여기까지 안 떨어질 가능성도 매우 높아요. 왜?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장 소식과 함께 올랐던 이 부분에서 어디까지 지지를 받았습니까? 바로 여기에서 지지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이 새로운 지지라인을 재차 확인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를 밟고 다시 올라갈 확률 또한 매우 높아요. 그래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어떻게 가져가는지에 따라서 우리들의 수익 구간 또한 틀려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 수익 구간을 어떠한 비중으로 나누어서 가져갈 것이냐, 매수와 매도 비중 나누어서 매도하는 게 필요할 수밖에 없다. 매도를 무서워하시면 우리의 손실 구간만 더욱더 커지는 거고 우리들의 수익 구간만 더욱더 작아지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든 매도든 비중을 나누어서 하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이더리움 클래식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매수든 매도든 이 문자를 먼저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고요. 저한테 문자 넣어주신 것도 무료, 제가 답장 넣어드리는 것도 무료니까 모든 부분 무료로 받아보신 다음에 같이 성공하기 위해서, 같이 수익 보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고 같은 문자니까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문자를 받아보면 해당되는 부분에 실시간 매매 대응이 필요하겠다 라고 하신다면 제가 카톡방 주소까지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같이 만들어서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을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으면 같은 수익 구간으로 함께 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